중국 한정 퍼스트 건담인 것 같고 옆에는 피지자쿠 무기 세트인 것 같습니다. 메탈로보톤 하이뉴, 구판이라 얼굴이 하이뉴지만 좀 못생긴 녀석이죠. 가격은 십팔만 원이었습니다. 눈에 띄는 건 삼십 주년 V작전 세트랑 알지 데스티니 티타늄 정도, 피지 더블오 라이저 clear body, 뒤쪽에는 엑시아 repair part도 살짝 보였습니다. 여기는 일반판인데 다 빨다이고요. 메가 사이즈 건담인데 clear 버전인 것 같습니다. 에이치지 하이네 데스티니, 요코하마 퍼스트 건담 티타늄 finish였는데 가격은 이십육만 원이었습니다. 시동님이 사랑하는 아스트레이, 메빌 더블오 셉소, 그리고 엑시아들. 이것도 엑시아인데 한정판인 듯 하네요. 일 대 이십사 스케일 퍼건이고요. 가격은 뭐 많이 비싸다고 합니다. 뭐지 이건 합본인가? 하이레졸 윙이랑 퍼건 골드 코팅도 보이고요. 퍼건 이 점 영 에스포 한정판, 썬더볼트 행거랑 어, 뉴아 하이뉴 황우석 세트도 보입니다. 이거는 피지 제타 코팅 버전인 듯 하네요. 이거는 엠지 쓰리덤인데 창동 플리마켓에서 본 것 같습니다. 박스 아트가 큰 선생 일러스트라서 매우 구수하죠. 엠지 데스티니 임펄스 리제네스, 단라이저 클리어 에프 구십일 보이고요. 각종 한정판들 보입니다. 유니콘 티피도 있었습니다. 그린 레드 프레임 합본은 가격이 괜찮았는데 아무래도 킷 자체가 고자라서 일반 티피도 있었고요. 저스티스 클리어, 엠지 뉴건담 엑스포 한정, 백식 카이도 보이고요. 이치방쿠지 퍼건이랑 요코하마 흉상도 보입니다. 엠지 페넥스, 지피 공사 가베라 clear 버전이고요. 아래는 무등급 아발란체 엑시아였습니다. 이치방쿠지 유니콘 그린 프레임, 위쪽에는 레드 프레임 버전도 있었고요. 썬더볼트 사이코자쿠 최종 결전 버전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최종 결전 버전이고요. 에이치지 제타 클리어, 알지 아마츠 하나,